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꽃이 하얗게 핀 식물이 있고요. 줄기가 붉은 특징이 있는 식물이 있는데요. 이 식물은 갯까치수염입니다. 갯까치수염. 갯까치수염을 보면요, 이렇게 잎이요, 잎자루 없이 줄기에 직접 붙어서 하나씩 어긋나는 특징이 있고요. 아랫부분에서 이렇게 줄기에 가지가 쳐서 세로로 서서 올라오는 그런 특징이 있고요. 이렇게 꽃을 보니까요, 꽃술이 이렇게 5개가 있고요. 꽃잎에 붙어 있는 수술이 5개, 가운데 이렇게 암술이 하나 있고요. 꽃 잎이 이렇게 둥근 모양을 하고 있고, 보라색 선이 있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꽃받침은 이렇게 5개가 이렇게 초록색으로 떠받치고 있고요. 갈래꽃인 줄 알았더니 통꽃이네요. 꽃뿌리가 5갈래로 갈라진 통꽃입니다. 그리고 이 꽃받침 바로 근처 부분이 꽃잎이 좀 더 진한 보라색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잎맥의 요 가운데 부분이 붉은색을 띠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오늘은 갯까치 수염의 모습을 관찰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